경기 침체가 오면 금값은 어떻게 되나요? 이런 질문이 있어서 제가 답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금리를 올립니다. 금리를 다른 말로 하면 돈값이에요. 세금자에 1올 2자죠. 그래서 돈값을 올린다라는 말은 우리가 전체 자산시장이 있어요. 자산시장을 크게 나눠보면 화폐가 있고요, 실물자산이 있습니다. 돈값이 올라갔다라는 말은 화폐 값어치가 올라갔다라는 거죠. 근데 이건 실물과 역의 상관관계에 있어요. 실물은 뭐 부동산, 심지어 주식도 결국 회사를 소유하는 거고 회사에는 뭐 오피스라든가 땅이라든가 공장이라든가 실물자산이 포함되어 있죠. 그리고 여기에 금도 포함됩니다. 자, 이 둘이 역의 상관관계에 있다라는 건 이런 거예요. 화폐의 가치가 올라갔어요. 금리가 올라갔어요. 실물자산 중에 초코파이가 있다고 쳐볼게요. 자, 이 초코파이를 원래 화폐 100만 원으로 살 수 있습니다. 좀 비싼 초코파이죠. 근데 돈의 가치가 올라갔어요. 그래서 이제 초코파이 두 개를 살 수 있대요. 자, 그렇다는 얘기는 반대로 말하면 뭐죠? 초코파이, 이 실물 자산의 가치는 올라간 게 아니라 내려간 거죠. 기존에는 초코파이 한 개를 주면 100만 원을 받을 수 있었는데 이제 두 개를 줘야 100만 원을 받는다는 소리는 하나의 가치가 50만 원으로 내려갔다. 금리가 올라갔다. 실물 자산의 가격은 내려갔다. 화폐 가치가 올라갔다. 실물 자산의 가격은 내려갔다. 이런 의미가 됩니다. 자, 그러면 실물 자산 중에 금이나 은이나 동이나 이런 애들도 실물 자산이죠. 근데 여기서 이상한 점이 있습니다. 최근에 금값이 많이 올랐죠? 금리가 많이 올랐는데 그러면 금값은 왜 올랐죠? 라는 대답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제가 금을 여기다가 따로 이렇게 표시를 해놨잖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 금리를 올리게 되면 보통 자산 가격들은 박살이 나요. 자산 가격이 박살이 난다라는 걸 우리가 경기 침체라고 합니다. 경기 침체가 오면 사람들의 심리는 불안하죠. 불안하니까 자산을 안전한 곳으로 옮기고 싶어해요. 그게 화폐일 때가 있어요. 그러면 현금화 시키죠. 자산을 들고 있는 것보다. 근데 화폐보다 더 안전한 곳이 있어요. 그게 바로 금이에요. 이 금값이 오른다라는 얘기는 물가가 오를 때도 오릅니다. 그러니까 실물 자산이 오를 때도 원래는 같이 올라요. 그게 1970년대 내내죠. 1980년까지 쭉 금 가격이 오릅니다. 근데 그 이유는 실물 가격이기 때문에 물가가 폭등할 때 금은 원래는 같이 올라간다. 원래는 커플링 된다. 이게 정상이지만 사람들이 세상이 불안하다라고 여기면 화폐에 대한 질문이 생기게 돼요. 이거 종이돈인데 이거 안전한 거 맞아? 세상이 망한다라고 가정까지 해보면 종이돈은 아무 쓸모 없잖아요. 우리가 망한 세상을 한번 가정해 봤을 때 그때 과연 달러가 통용이 될까요? 금은 통용될 수도 있어요. 금은 그 자체로도 쓸모가 있거든요. 내재 가치가 있어요. 근데 화폐, 그러니까 종이돈들은 영원이 된단 말이에요.
세상이 불안할수록 화폐보다는 안전자산으로 금이 선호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금리가 인상돼서 원래는 금 가격이 떨어져야 되는 순간에도 경기가 침체되게 되다 보면 화폐 또는 금으로 수요가 몰려가게 됩니다. 근데 화폐가 이 정도면 튼튼한데? 그러면 굳이 불편하고 보관하기도 어렵고 부가세도 내야 되고 이런 금에 대한 수요가 잘 늘어나지 않아요. 그랬기 때문에 1980년대 이후로 우리가 화폐 시스템이 안정화를 이루고 나서부터는 금 가격이 아주 장기간 내려오는 시간을 가졌어요. 근데 최근에는 금값이 계속 올라가죠. 금리가 올라감에도 불구하고 금값이 올라가는 이유는 화폐 시스템에 대한 의구심이 계속 커져가기 때문이에요. 화폐 시스템이라고 하면 특히나 우리는 달러를 얘기합니다. 달러에 대한 의구심이 커질 때마다, 미국 패권에 대한 의심이 커질 때마다, 이 세계화 경제 시스템에 대한 의심이 커질 때마다 금에 대한 수요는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과 화폐의 가치는 역의 상관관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서로 누가 더 신뢰를 얻느냐에 따라서 화폐가 달러의 신뢰가 떨어질 때마다 금의 가치는 올라가고, 달러의 신뢰가 올라가면 금의 가치는 굳이 오를 필요가 없기 때문에 떨어지거나 그대로 횡보하거나 이렇게 된다. 그래서 달러가 있고 금이 있고 이 두 개가 안전자산으로서의 가치를 서로 지니는데 서로 또 역의 상관관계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여기에 요새 하나가 더 꼈죠. 바로 비트코인입니다. 이 비트코인도 결국 이 금과 달러와 비트코인 이 3강 체제를 만들어서 본인도 안전자산의 대열에 들어가고 싶어하는, 그래서 요새 디지털 금이라고 불리죠. 그래서 여기서 점점점 자기의 영역을 넓혀가고 있는 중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아, 왜 금리가 올랐음에도 금값이 올랐지? 그건 바로 세계 경제 체제, 공급망 체제 또는 달러화에 대한 믿음, 이런 것들이 점점 없어질 때마다 화폐, 종이 화폐보다는 차라리 금이나 또는 디지털 화폐로의 수요가 늘어나고 있어서 올라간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또 비트코인은 디지털 금이라고 하는데 왜 떨어졌을까요? 이런 의문이 들죠. 근데 이건 아직까지는 자산 가치를, 안정성을 100% 인정받지는 못했어요. 다수에게. 화폐라는 것 자체가 애초에 믿음으로 형성되는 거거든요. 그 믿음이 크면 클수록 올라가는 거고 작으면 작을수록 내려가는 건데, 비트코인의 믿음은 아주 강력한 콘크리트층 일부와 절대 다수의 사람들은 그게 뭔지도 몰라요. 예, 그건 아직까지 대중의 인지도라든지 어떤 신뢰라든지 이런 것들을 많이 쌓지 못했기 때문에 이렇게 위기가 오고 흔들리는 시점이 오면 굉장히 흔들거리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 아직까지의 모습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 잘 이해가 되셨으리라 생각하고 다음에 또 다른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들어가세요.